안녕하세요. 덕다의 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괴워치 전문 채널 덕다의 써니입니다.
요괴워치 전문 채널, <laughs> 요괴워치 전문 채널이야?
요괴워치 전문 채널이야. <laughs>
오늘 해볼 거는요. 요게, 아, 요카이 메달 쿠키 미니랑, 음, 프린트 라무네, 둘 다 요괴워치 식품인데요. 이제 로즈마트에서만 구할 수 있는 건데 이제 못 구하죠.
요로즈마트가 없어서 온라인 샵에도 안 팔아?
음, 온라인 샵에도 이제 안 팔아요.
어, 인형만 안 파는 게 아니라 과자도?
어, 식품도 이제 안 팔죠.
아니, 음,
요로즈마트가 새로 생기긴 했는데 출장 요로즈마트라고.
어, 근데 조금 뭐 요로즈마트라기에 뭔가 조금 매대? 매대 하나? 매대 하나 느낌?
음, 예전이랑 많이 다르죠. 예전에는 막 왕국, 야, 지금은 뭐 흔적 같은 거 없는데 막 이런 것도 팔았어요. 이거 지금 칼처럼 보이는데, 예, 칼, 칼처럼 보이는데 이거 빵, 바움쿠헨 빵이에요.
공항에서 걸린 <laughs> 무사냥 소드 바움쿠헨.
빵, 빵 케이스. 이렇게 열어보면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 공항에서 한번 걸렸대요.
무려. 오.
세상에.
이거 너무 특이해서 이거 갖고 있는데
미치겠다 얼굴.
비치면 안 돼. 지금 보면 이것도 원래 쿠키도 원래 큰 걸로 많아요.
응응응응.
가보셨죠?
진짜 진짜 책 사이즈로도 있었어.
예. 이건 좀 염가염 버전. 그쵸? 아, 좀 그런 느낌.
응, 응, 응,
진짜 책 버전이랑 뭐 만주도 있었죠? 그,
응. 과자 종류가 되게 많았는데 그 일단 그 집안양이 자주 먹는 초코바.
아, 그건 기본적으로 이거.
어, 나 가면 가면은 꼭 사 먹었어.
어.
그거랑 그 집안양 그려진 라무네.
음. 라무네?
라무네 있었고, 음.
뭐 이건 이거 아니고 음료수 말라는 거겠죠?
어, 어, 음료수.
사이다.
이거 라무네 맛 캔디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뭐지? 그 하늘색으로 돼가지고 뭐였더라? 하늘색으로 돼가지고 그 유명한 과자 이름 따온 그거 있었는데 좀 쿠쿠다스 맛 나는 그 과자 항상 팔았었어.
말라고 있어요.
음. 예, 과자 그거랑 또 기억에 남는 게 뭐 있지? 이, 이 캔디가 되게 인상적이긴 했는데 싸가지고 싸가지고 좀 인상적이긴 했는데 나는 그냥 라무네랑 그것만 샀던 것 같아. 아, 그거 있다. 백몽이 보따리 모양 과자 있었어.
아, 맞아, 맞아.
백몽이 보따리 모양 과자. 하나 선물 받았었지.
그 뭐 내가 선물해줬잖아.
음,
아무튼 그때만 갈 때마다 좀 특이한 과자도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것도 보는 맛 있었는데 지금 없으니까 좀 슬프, 슬프긴 하네요.
음,
이거는 정확하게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사온 거예요.
음, 난 좀 큰, 큰 사전 빵을 살까 지금 좀 후회 중이야.
아, 맞아. 그거 이야기하다가 말았는데 그거 그거잖아.
어, 그거 샀으면, 뭐?
극장판, 아, 극장판이란다.
응.
요괴워치 투에서 게임에서 등장한 원조 본가 만주를 팔잖아.
아, 그래? 아, 음,
극장판에서 원조 만주, 본가 만주 해가지고
음.
뭐 어쨌든 그건 일단 여기서 오늘 리뷰해볼까? 일단 까보기로 하, 까보기로 합시다. 까보기로 합시다. 이것도 쿠키도 뭐 프린트 된 거겠죠, 당연히?
프린트 쿠키 많이 파는 것 같아. 뭐 식용색소겠지?
음. 식용색소 아니면 도대체 그거는 막 원래 그거 뭐지?
방산, 방사능.
메달 그려져 있었잖아. 막 쿠키에 메달 그려져 있었잖아. 막 염라 메달이랑
아, 그래? 어.
예, 이게 동그란 과자 해가지고 거기 메달 모양으로 드림 쿠키 드림 메달 모양으로 그려져 있고 막 그랬어.
음. 잘 기억이 안 나. 완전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져버린 요로즈마트. 이거 좀 카드 게임 좋아하는 사람 카드 케이스로 줘도 되겠다.
띠딩 띵 띵 띵 띵. 어, 이거 전화 안 까져.
전화 소리가 나는데. 오, 특수한 거 아니야?
어, 여기 보면 메달 이렇게. 어, 또 마찬가지로 기본이 염가형 버전이라고 했는데 염가형 버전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메달
여기 보면 원래 크게 그려져 있고 여기 프린트되어 있는데 작게.
응. 응. 백멍이 있어?
원래 좀 원래 어디 메달 크기인데 조금 메달 이것도 메달 크기인가?
나 백멍이 없는데.
메달 백멍이 있어. 여기 바로 아까 보였어.
어.
근데 한번 한번 둘러볼까요? 기본적으로 여기 케이스에 애들 그려져 있고요. 랜덤인가 이것도? 여기 보면 저 예전에 그 좀 영, 어,
사전, 사전 일에 있는 애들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로봇냥. 이거 조금 예전에 큰 거에 비해서는 프린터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
어. 이 럭키 스네이크가 메달 일 사전에 없었던 애야.
음, 나불알멈.
근데 얘가 있는 거 봐가지고 로봇, 어, 로봇양이 중복이네.
아, 그래, 이거 랜덤인가 봐.
랜덤인가 보다.
랜덤 설마 이것도?
랜덤이다. 어, 랜덤 쿠키입니다. <laughs> 부스터 쿠키. 가격 얼마였어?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음.
지바냥. 근데 이게 염가형 버전이어서 그런지 제가 큰 거는 예전에 기억, 본 기억이 있거든요.
집안양 또 있다.
그거는 조금 여기 선명하게 했는데 이거는 좀 알아보기 조금 힘들어요.
어, 이 보석양도 있다. 보석양.
보석냥. 백몽이 없나? 당연히 부유냥은 없을 거고. 와루냥, 배드냥 없네요.
당연히 없어?
여기
없어. 백몽이가 없어.
인명견. 좀 중복들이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랜덤이긴 해요.
이 사, 이 쿠키는 뽑기 망한 걸로. <laughs>
<laughs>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지금 일본에서는 유통기간이라고 안 하고 상미기간이라고 하거든요. 이 상미기간이 사월 삼십일까지예요.
음. 여러분, 저희 음,
오늘이 오월 칠일까지인데 아마 먹어도 괜찮을 거예요.
이, 이날 이후로 방송이 안 올라올 수 있습니다. <laughs>
일단 손님부터 먹는 걸로 해볼까요?
뭐라고? <laughs>
지바냥 드리겠습니다.
집안양과 한 몸이 될 거야.
음, 저, 저는 그렘린 먹을게요.
어. 버터, 버터 냄새 진하게 나네?
그냥 계란과자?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딱딱한 버터링이에요. 딱딱한 버터링이네. 그냥 보통 평범한 쿠키 맛이다.
그 있잖아, 그 어린애 과자 이렇게 길쭉한 거 알아?
베베.
어, 베베. 좀 진한 맛이야.
음, 어린이 베베.
한 번 더 먹어볼래요?
음, 음. 이거 뭐야, 마로냥이네. 음. 많이 먹고 싶은 맛은 아니다.
솔직히 다른 과자들은 다 맛있었거든. 이건 별로 맛없는 것 같아요.
나 그 선물, 우리 둘 다 선물 받은 그 과자 있잖아. 쿠쿠다스 맛.
음.
음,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음, 음, 음.
그거 뭐지? 그, 어, 눈보라 공주 미어진 거.
유키온나. 근데, 음, 음,
음, 그 뭐지? 그거랑 나는 그 요괴 연인들 해가지고 남자들 걸려진 거 있었거든.
음,
음, 그것도 맛있었는데 이건 별로 맛없다.
음.
근데 리뷰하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괜찮아, 망했으니까. <laughs> 가게 사라졌으니까, 파는 가게 사라졌으니까.
아무래도 마지막에 나온 과자라 가지고 그런지 좀 박스가 좀 연깝판이에요. 박스도 작고 일러, 일러스트 조금 조금 아쉽고.
음. 케이스 이뻐서 뭐 요게 매달 남는 거나 그런 거 보관하면 이쁠 것 같아.
네, 그쵸. 게다가 이렇게 깠을 때 이렇게 한쪽에 그려져 있으니까 좀 느낌 날 것 같기도 해요.
음.
이쁘긴 하니까 한 번 정도 사 먹긴, 사 먹을 정도는 됩니다. 못 사 먹겠지만요.
종이 상자를 사면은 과자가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갈 거는 프린트 라무네. 이것도 프린트 과자입니다. 라무네 하면 일본에서 음료, 야, 유명한 음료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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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슬, 구슬이 유명한, 뚜껑이 구슬인 게 유명한.
음. 이건 아마 사탕인 것 같아요.
음.
여기 보면 그 각 애들 그려져 있어요.
집안 위에 위스퍼 표정 좀 보여줘.
이스포피죠. 야, 먹고 있네.
너무 만족, 너무 만족스러운.
마, 맛있게 맛있게 귀엽게.
<laughs>
여기 보면 이거 요로즈마트 로고, 후부키짱, 부, 냐야, 부인양, 지바냥, 이거 이무기, 염라대왕, 위스퍼.
불냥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음. 염라 대왕.
아래는 흰색으로 채워져 있네.
음.
백멍이. <laughs>
대왕.
까보겠습니다. 이거는 나름 조금 상태 상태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예, 보이, 보이는 거라 판매되는 거라 가지고.
어, 화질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저번에 우리 같이 가지 않았나? 그 서울에 프린팅 해주는 카페 있었잖아.
음. 어.
그, 그, 그거 기계 샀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괜찮아요. 더 괜찮, 생각보다 괜찮아. 깠을, 깠을 때가 훨씬 더 괜찮아.
근데 크기가, 크기가 작은데 얘는, 얘는 쿠키 표면이 우둘투둘해서 그런가?
이거 보니까. 음. 요로즈마트 로고?
응. 뒤집었어.
이거 레벨 오까지.
좀 카메라에서 병뚜껑처럼 나온다.
음.
음, 병뚜껑 같아.
우리 요괴 메달도 병뚜껑이 모티브잖아. 우유 병뚜껑.
음.
오로치.
이게 지금 찍히는 것보다 색감이 좀 더 연해요. 약간, 약간 좀 더 연해요.
음.
눈보라 양.
눈보라양.
음, 눈보라 양.
우리들의 주인공 치바냥.
우리들이야?
이렇게 주인공 취급해줘야지.
위스퍼가 주인공 아니야? <laughs>
유스포 마지막에 해줘야겠다. 염라대왕. 나름 인기캐들 모아뒀네요.
응. 백멍이.
백멍이. 백멍이 드릴게요.
백멍이. 오메. 인간에게 잡아먹히는구먼.
그리고 백위스단
백이스단. 얘만 혼자 뭔가 탈출하려는 느낌인데?
먹어볼까요? 또 뒤에 좀 파져 있어.
아, 냄새가 별로 안 좋아.
불량품 맛이야. 아, 불량품 한다. 불량 과자 맛.
쉬어요. 쉬어.
음.
쉬다.
아이셔 맛. 음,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건?
엄청 쉬어요. 나한테 엄청 신데?
아, 그래? 아, 그 아이셔 맛 이런 거에 비해서 쓰, 쓰진 않아.
레모나 약화 버전.
음, 막 그렇게 많이.
레모나, 레모나를 좀 뭉쳐놓은 그 느낌이야.
난 이거 좋아요.
가루 뭉친 거라 가지고 좀 녹네요.
음, 좋아. 난 이거 좋아.
음, 음. 아, 좋아?
음.
난 좀 불쾌해.
아, 그래?
어.
이건 좋아. 자, 여기까지는 또 더 뭐 할 거 없죠?
음. 얘 먹어볼래? <laughs>
앞으로도 이런 과자 사 먹었으면 좋겠지만 이제 로즈마트를 통해서 안 나오겠죠?
출장 요로즈마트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그런 규모도 아닌 것 같고.
물에 타 먹는 건가? 근데 이거 먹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물에 타 먹는 건 아닌 것 같겠죠?
음, 음, 캔디처럼 먹는 것 같은데?
음. 요로즈마트 프린트 라무네. 다음에 방송할 거 있으면 또 봅시다.
음.
요로즈, 요게, 요괴워치 컨텐츠가 계속 있길 바라면서.
한국에선 좀 있겠죠. 음, 아, 근데 뭐 이제 신작 괜찮게 되는 것 같아.
근데 한국에서는 지금 섀도우 사이드가 방영 중이다.
어, 요괴워치는 어, 신비 아파트 따라쟁이로 <laughs> 나올 수도 있겠네.
뭐 좋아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laughs> 오늘도 괜찮, 오늘도 방송 즐거웠어요.
가정의 달 잘 보내시고요. 언젠가 요괴 과자가 다시 돌아오길 바라면서.
그러고 보니까 어린이날 하니까 올해는 안 하네.
뭐?
그 원래 한 이, 이, 삼 년 동안 계속 했잖아.
어린이날 행사로 거대 지반향 있고 그거 용산에서 항상 했었는데 없어요.
어, 어, 어. 용산에서 했던 거.
이번엔 없습니다. <laughs>
이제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
바이바이.